이건 총이 아닙니다. 그런데 드론은 멈춥니다. 요즘 드론은 맞히지 않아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처음 보면 총처럼 생겼기 때문에 흔히 전자기 교란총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작동 방식은 우리가 아는 총과 완전히 다릅니다. 이 장비는 탄환을 쏘지 않습니다. 폭발도 없습니다. 대신 드론 통신에 사용되는 특정 전파 대역에 강한 신호를 방출합니다. 이 전파는 드론의 조종 신호와 원격 제어 신호를 의도적으로 흐트러뜨립니다. 신호가 교란되면 드론은 정상적인 제어를 잃습니다. 조종 화면이 끊기거나 자동 귀환 모드로 전환되거나 제자리에서 착륙을 시도합니다. 이 과정을 전자기 교란 또는 재밍이라고 부릅니다. 중요한 점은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장비는 기계를 멈추게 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비살상 무기로 분류됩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에 대해 우리나라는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최근 방위사업청은 전자기전 기반 대드론 대응 체계를 이천이십오 년 신속시범사업으로 공식 선정했습니다. 현재 목표는 실전 배치를 전제로 한 성능과 운용성 검증입니다. 이를 통해 실제 작전 환경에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드론 위협을 차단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앞으로는 탐지와 교란을 하나의 체계로 묶고 차량과 고정시설 등 다양한 플랫폼에 적용하는 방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주목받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도시 환경에서 폭발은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파 교란은 주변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위협만 정확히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장비는 방아쇠를 당긴다고 무언가가 날아가는 구조가 아닙니다. 조준한 상태에서 일정 시간 동안 전파를 지속적으로 송출하는 방식입니다. 상황에 따라 출력도 조절됩니다. 그래서 총처럼 보이지만 목적은 파괴가 아닙니다. 물론 한계도 있습니다. 일부 드론은 항재밍 기능을 갖추고 있어 완전한 무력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 전자기 교란 과정에서 주변 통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도 관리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자기 교란 기술은 폭발 없이 위협을 멈추는 방식으로 현대 전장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전쟁은 더 크게 터뜨리는 싸움이 아니라 상대의 눈과 귀를 조용히 막는 싸움으로 변하고 있습니다.